안녕하십니까, 백산원예입니다. 화창한 가을 날씨가 아니라서 한참 제가 사랑초를 못 올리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마침 햇볕이 오전에 조금 나서 그래도 사랑초가 조금 이렇게 꽃을 보여줍니다. 가을 오기 전에 겨울부터 먼저 왔기 때문에 정말 가을을 어디에 도둑 맞았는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요 품종은 빌리아입니다. 지금 신상 위주로 먼저 올려드리겠습니다. 빌리아는 마치 요 지금 물들었는 것 같이 얼룩이 진 것 같은 그런 무늬가 나는 그런 품종입니다. 특징입니다. 빌리아는 한 구에 지금 5만원 판매 나가고 있습니다. 원래 신상입니다. 지금 얘는 다이어 울프입니다. 다이어 울프 지난해 조금 수량이 부족했었는데 원래 지금 가격도 조금 저렴해졌고 너무 예쁘게 꽃이 펴 있습니다. 다이어 울프는 포트에 25,000원입니다. 캔디박스 레몬입니다. 흰 색상에 노란 색상 엄청 안 어울릴 것 같지만은 아우 정말 병아리 같이 너무 예쁩니다. 레몬 65,000원입니다. 크레타서스입니다. 크레타서스도 요렇게 안쪽으로 약간 뭐 페인트 묻었는 것 같이 요런 이제 예쁜 무늬가 나오는 그런 품종입니다. 크레타서스는 40,000원입니다. 캔디박스 타로입니다. 타로도 핑크 색상에 안에 노란게 이렇게 물드는데 핑크 색상이 조금 어두운 핑크 색상, 그러기 때문에 이 노란 거하고 색상이 잘 어울립니다. 캔디박스입니다. 타로 40,000원입니다. 여기는 스칼렛 위치입니다. 스칼렛 위치 꽃 색상 정말 오묘하고 특이하네요. 안쪽에 이렇게 정말 무늬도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그런 품종입니다. 스칼렛 위치는 40,000원, 25,000원입니다. 스칼렛 위치가 꽃 달림이 엄청 좋습니다. 제가 한번 들어 보일게요. 한 포트인데 지금 이렇게 꽃이 많이 달립니다. 엄청 꽃이 많이 달리네요. 처음에 필 때는 또 좀 더 붉은 색깔이고 조금 더 이제 만개했을 때는 조금 요 색깔이네요. 그리고 요 옆에는 웃는 사자입니다. 웃는 사자 작년에 얘가 한 구에 십몇만 원씩 이렇게 거래됐던 품종입니다. 꽃이 완전 특이하죠. 웃는 사자는 60,000원입니다. 올해.
요 아까 보였던 타로, 제가 이렇게 조금 굴을 한 5개 정도 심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거는 버터볼입니다. 버터볼 포트에 25,000원입니다. 토끼귀 사랑초입니다. 토끼귀 사랑초는 한 포트에 2만원짜리도 있고 또 3만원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시시입니다. 블러드입니다. 블러드 지난해 정말 엄청 많이 판매도 했고 많이들 찾았습니다. 블러드 모자라 가지고 정말 블러드 한참 기다리고 하셨는데 원래 블러드 15,000원입니다. 구는 엄청 큰 대구입니다. 캔디박스 종류입니다. 베이베리입니다. 베이베리 35,000원입니다. 캔디박스 원래 신상입니다. 베이베리는 꽃이 조금 작고 하여튼 화형이 조금 작습니다. 작고 여기 있는 거는 펌킨입니다. 펌킨도 35,000원입니다. 펌킨하고 베이베리하고 약간 색상이, 베이베리가 조금 진한 색상이네요. 엄청 얌전한 그런 꽃입니다. 잎맥도 특이하고 너무 얌전한 꽃이고 이름은 벚꽃희입니다. 벚꽃희 포트에 10,000원 나가겠습니다. 벚꽃희 제가 보여드릴게요. 뒤태가 너무 예쁩니다. 앞모습도 중요하지만은 사람도 마찬가지로 뒤태도 <laughs> 예뻐야 되지 않겠습니까? 로지아일입니다. 로지아일 대구입니다. 15,000원입니다. 사랑초 중에 제일 적은 꽃입니다. 테누이폴리아입니다. 테누이폴리아 알이 되게 많이 심었습니다. 테누이폴리아 25,000원입니다. 로즈 딤플 살몬입니다. 로즈 딤플 살몬 두 구 들었습니다. 포트 안에 15,000원 내겠습니다. 캔디박스입니다. 원래 신상입니다. 페퍼입니다. 페퍼는 35,000원입니다. 페퍼도. 캔디박스 캐롯입니다. 캐롯도 원래 35,000원입니다.
신상이고 레인보우입니다. 레인보우는 원래 15,000원 내겠습니다. 캔디박스 왁스베리입니다. 왁스베리는 40,000원입니다. 왁스베리 꽃이 앙증맞고 적으면서 예쁘네요. 박스 넌맷입니다. 넌맷 45,000원입니다. 그 다음 팔미브론스입니다. 팔미브론스 지금 3구 심겨 있습니다. 3구 심었고 꽃은 흰 색상입니다. 팔미브론스는 가격 12,000원 내겠습니다. 색상 꽃 너무 예쁘죠? 잎성도 너무 예쁜 앙증맞은 그런 꽃입니다. 핑크 브루아르입니다. 핑크 브루아르 한 포트에 한 구 심겨 있습니다. 저희는 또 특별히 흙을 이제 여기 물 빠짐 좋은 그런 흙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약간의 포트에 무게감은 있습니다. 핑크 브루아르 8,000원입니다. 포트당. 파달리스 화이트입니다. 파달리스 화이트는 한 구에 12,000원입니다. 포트에 한 3개 정도, 알은 한 3개 정도씩 들어 있습니다. 오렌지 템테이션입니다. 오렌지 템테이션은 제가 가격 보겠습니다. 오렌지 템테이션 10,000원입니다. 노란 색상입니다. 로바타입니다. 로바타 엄청 이거 많이 들어 있습니다. 안에 우리가 작업할 때 굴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로바타 미니입니다. 로바타 미니. 로바타 미니는 가격 이따가 화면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로바타 미니 가격이 못 찾겠네. 오텀 핑크입니다. 오텀 핑크도 오늘 햇빛이 좀 더 났으면 엄청 꽃이 활짝 폈을 텐데 오텀 핑크는 3구 들어있습니다. 3구에 3구 심었습니다. 10,000원입니다. 그 다음 여기 한 소쿠리 피어 있는 거는 카프리나입니다. 카프리나 정말 알 많이 넣었습니다. 포트 보여드릴까요? 아이고, 포트 이 정도 많이 심겨 있습니다. 카프리나 12,000원입니다.
페일 야엘입니다. 페일 야엘 포트에 한 구 심겨져 있습니다. 14,000원입니다. 페일 야엘. 파달리스 핑크입니다. 아까 전에 파달리스 화이트 있었고 파달리스 핑크입니다. 파달리스 핑크 8,000원입니다. 야엘입니다. 야엘. 야엘 10,000원입니다. 스피넬입니다. 스피넬 안에 별같이 되어 있는 거 아시죠? 스피넬 엄청 많이 심겨 있는 포트 좋습니다. 12,000원입니다. 아까 전에 소개시켜 드렸죠. 해원맘 변종입니다. 8,000원입니다. 해원맘 변종 엄청 대도 굵으면서 번식 잘 됩니다. 구 잘 형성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해원맘 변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포트 튼실하고 이렇습니다. 8,000원입니다. 샤이문입니다. 샤이문 한 구 심겨 있고 샤이문 엄청 꽃인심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샤이문 6,000원입니다. 사쿠라입니다. 사쿠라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로바타 화이트입니다. 로바타 화이트 포트 좋습니다. 로바타 화이트는 9,000원입니다. 카스보고 데니스입니다. 카스보고 데니스 특이한 잎성입니다. 카스보고 데니스도 10,000원입니다.
이제 사랑초는 지금부터 피기 시작해서 내년 2월까지 거의 이제 SP 종류는 뭐 2월까지는 아닌데 할지라도 1월 정도까지는 충분히 꽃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받아가시면은 저희들은 흙을 물 빠짐 좋은 흙에 심었기 때문에 햇빛 많이 보여주시고 물 충분히 주시고 이제 조금 있다가 위에 비료도 좀 알그름 같은 거 조금씩 올려주시면은 엄청 구가 많이 그런 이제 형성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특별히 사랑초는 햇빛을 좋아합니다. 참고하시고 이렇게 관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쌀쌀한 가을 나시고 요즘 감기가 정말 너무 심하던데 감기 조심하시고 꽃님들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그 이제 야생화 쪽에 그냥 한두 가지 꽃 보여드리겠습니다. 햇빛이 없어서 꽃이 약간 힘이 없이 그렇게 이제 핍니다. 얘는 이제 상상화의 일종이고 이제 내리네입니다. 추위에는 약합니다. 꼭 구경하시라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내리네 텐노입니다. 추위에는 약합니다. 내리네입니다. 시크라멘 원종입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